Or Mama, I come to bargain.
안녕하세요. 일월신궁 도성법사입니다. 금일은 도사 신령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. 도사님들이라 뭐 천문도사, 지리도사, 뭐 축지도사, 마의도사, 약사도사, 글문도사, 뭐 성간도사, 도술도법에 능하시고 법술이 통하여 모든 일에 성심성의껏 기도드리면 어려운 일들을 척척 해내신다 해서 도사신령이라고 하죠. 이 도사신령님이 많이 왕래하는 자는 기도를 분명히 많이 해야 해요. 많이 해야 되는 이유는 도사신령님들은 이런 딴 사람들하고 좀 틀려서 자손들을 크게 키우려고 그래요. 자손들이 돈보다 명예를 중요시 여겨요. 그러니까 우리 제자님들도 참 도사신령님 앞을 서면 좀 살기가 좀 빈곤하죠. 그렇게 기도를 많이 시켜서 이름을 널리 알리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, 우리 천문지리도사 신장님들, 인간의 집터, 죽은 후 무덤 정해주시는 거, 지리, 이렇게 이런 거를 주관하시는 분들은 오른손에 지팡이, 왼손에 나침반 같은 걸 들고 계셔요. 이렇게. 그래서 이사나 땅 살 때, 집을 지을 때, 집터를 볼 때, 뭐 산소 무덤을 볼 때, 뭐 이럴 때 많이 활약들을 하시죠. 지리 천문도사 신장님들이 계신 분들은 그런 것을 무지 잘 봐요. 손님이 딱 들어와서도 딱 보면 그 사람 몸에서 무슨 땅이 보이고 문서가 보이고, 이런 말 그대로 천문지리도법이 엄청 능하시죠.
그러니까 우리 제자님들이 그런 거를 잘 본인이 무엇이 무언지 잘 몰라서 그래요. 그런 게 왜 보이나? 본인 몸에 천문지리도사 신장님이 와 계셔서 그러는데 그런 걸 모르는 거죠. 그런 분들은 사람 제자들마다 다 특기가 있다 그랬잖아요. 특기. 무엇을 한 가지 잘하는 특기들이 있어요. 제자님들이. 신명이 본인 온 몸에 온 주신들이 도사 신령님들이 앞을 서서 그것을 발설하는 거죠. 내 도법을 발설하는데도 우리 제자님들이 잘 몰라요, 그걸. 그러니까 그만큼 기도를 많이 드려서 하다 보면 그 신들의 움직임, 가문 같은 것을 다 알게 돼요. 그러니까 우리 도사 신령님들이 저 앞을 서서 움직이는 신들, 쉽게 말해서 신을 모셨을 때 첫 말문을 열은 사람이 예를 들어 천문지리도사다 가정을 할 때는 그분은 특기 말 그대로 땅, 뭐 이사, 묘, 뭐 이런 것을 주관으로 해서 많이 보게 되죠. 그러니까 우리 제자님들 이러고 저러고 얘기할 거 없어요. 도사신령님들이 앞을 서는 사람들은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기도는 뭐 평생 해야 되는 기도지만 남들보다 더 특출나게 기도를 해서 그 신령님들의 바람대로 이름 석자 명나고 이름나게 기도에 임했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이것으로 줄이고 늘 가내 행복하시고 웃음이 항상 끊이지 않는 가정들 되게 굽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세요.